것 같긴 하죠.
네, 피곤해져요. 귀찮아요, 그거.
오케이, 오케이. 저도 사실 할 것도 꽤 있어서. 블랙 미션.
블랙 미션?
CS랑 킬이랑 포탑이 있습니다.
나중에 5회는 좀 이벤트전으로 좀 규칙을 좀 많이 풀죠?
오케이, 오케이.
5회. 5회는 제가 나중에 말씀을 드릴게요.
문철마삼.
막 챔피언 3개 골라놓고 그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 이런 거 하면 안 돼요? 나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.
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고, 저는 제드, 제이스, 야스 이렇게?
님은 그렇게 3개 다 밴하고 시작하죠?
예?
그래야죠.
3개 밴해야죠, 님은.
예?
제이스 제드 밴하고 야스오 밴하고.
야스는 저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.
그냥 밴.
자기 모스 챔프 1, 2, 3을 전부 안 쓰는 걸로 1대1 하는 거죠.
저는 most 제드 슬래시 제이스인데. 저 랭겜에서 야스 별로 안 해요. 야스는 워낙 쓰레기 캐라. 버프를 먹었어도 쓰레기는 쓰레기더라.
근데 야스오 이번 뭐 되게 많이 먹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?
아, 조합에 따라 좀 갈리긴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안 좋아요.
님도 컨트롤인가? 그거 해보세요. 머리 막 쓰다듬어. 컨트롤 3인가? 그거.
아, 이거 개꿀.
네, 머리 쓰다듬어.
<laughs> 이거 프로들이 이거 다 하던데. 심지어 페이커마저도 하던데.
아, 니달리 뭔 탈진. 아, 탈진이라니.
아, 지금 니달리 상대로 제이스 뽑은 사람이 무슨 니달리 탈진 든 것 갖고 뭐라 하시는 겁니까?
아, 뭔 탈진이야.
아니, 이분 양심을 버리고 오셨나?
어? 어? 어?
어어어?
그죠?
어?
에이 설마, 에이 설마, 에이 설마, 에이 설마.
와!
와.
이거 제이스님, 제이스님, 저기요, 제이스님.
와.
포션 왜 안 드셨습니까?
맞다, 포션.
이거 짚고 넘어가죠. 포션 왜 안 드셨어요?
뭐, 벌써 끝나 이게?
제이님, 좀 말씀을 해보세요. 포션 왜 안 드셨습니까?
진짜 이거 노린 거 아닌데?
포션 왜 안 드셨죠?
이길 줄 알았는데?
너구리.
이거 제가 알기론 사랑의 혼동의